자, 먼저 껍질 속에 들어있는 맛있는 마카다미아 in shell. 알맹이도 실하고 고소하고 정말 최고로 맛있습니다. 또 하나는 껍질째 통으로 먹는 캐슈넛입니다. 역시 오디너리 제품이고요. 완전 대박입니다. 짭조름하고 중독성이 강한 맛입니다. 이 홈에 껍질 여는 도구를 사이에 놓고 휙 돌리면 이렇게 쉽게 알맹이가 완전 실하죠? 정말 예쁩니다. 짜잔. 이렇게 꺼내서 와우, 먹는 재미가 있는 마카다미아 in shell. 이렇게 슉 돌려서 네, 요런 느낌. 보기 좋은 마카다미아가 맛도 좋다. 맛도 좋고 몸에 좋은 마카다미아. 아이들도 어른들도 모두 좋아하는 캐슈넛. 요렇게 먹을 만큼 부어서 캐슈넛과 마카다미아를 꾸준히 섭취하면요, 뇌와 눈 건강에 좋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심혈관 질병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. 여러분도 건강을 위해 또 즐거운 하루를 위해 꼭 챙겨 드세요. 강추합니다. 오디너리 라이프 견과류와 도토리묵 가루는 쿠팡과 네이버 스토어에서 구입 가능합니다.